안녕하십니까. 혜원컨설팅 연구소입니다. 시사와 정법을 바탕으로 하는 인문학 시간. 오늘은 논어 태백편 20번째 문장이 되겠습니다. 태백편은 총 21개의 문장이 있는데 어느덧 태백편은 다 되어가는 봅니다. 오늘은 좀 내용이 긴데 내용은 간단합니다. 보니까 계속 저는 문장이 길면 그런 내용이 간단하다는데 오늘은 뭐 내용은 진짜 간단한데 하고 싶은 말은 많습니다. 뭐 요때 보니까 주 내용은 인재를 구하기가 참 어렵다 하는 그런 대목이 있고, 제가 보기에는 문장을 두 개로 나눠야 될 것 같은데 아마 한의 장으로 엮인 것 같아요. 인재를 구하기 참 어렵다라고 하기도 하고, 그 나라인데 그래도 이제 주나라 하은주, 주나라의 문왕이 덕이 참 높다 그런 얘기를 두어의 이 주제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하나하나 해석해 드린다면 순은 요순 시대로 알겠죠, 그죠? 지금 계속 태백편 18장 이후는 요나라, 순나라 다음에 또 뭐 우임금에 대해서 자꾸 얘기하는데, 순은 이제 요순 시대 순왕의 임금이 있을 때는 요 있었다. 신하가 있었다. 어떤 신하가 있냐? 5명의 신하가 있었는데 5명의 신하로 이 천하치, 5명의 신하로 천하를 다스렸다 얘기를 하네요. 근데 무왕은 뭐라고 얘기하니? 이 순임금은 이제 우리가 하은주 시대 때, 요때 이제 5명의 신하가 이제 한나라 신 입장에 있으니까 5명이 있었다고 하니까 무왕은 이제 주나라 시대잖아요. 그죠? 5명의 신하가 누구냐면 보니까 우, 직설, 고요, 백인이라는 신하가 있대요. 우는 이제 다음에 이제 요순 다음에 이제 우가 왕이 되는 그런 시절인데, 어찌됐든 이제 5명의 신하로 천하를 다스렸고, 무왕은 뭐라냐면 나는 나의 전에 나는 있었다. 어떤 나는 요 나는 다스릴란다, 다스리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다스리는데 뭘 어떻게 다스렸냐면 신하가 10명으로 10인 신하로서 다스렸다라고 하네요. 무왕은. 그러자 이제 공자왈, 통상 자왈이라는데 여기 무왕이 있으니까 신하가 아마 공자왈이라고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러자 이제 공자가 뭐라고 얘기를 하니까 재난, 참 인재가 구하기는 참 어렵구나. 불기연화, 참 그렇지 않냐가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비꼬은 것 같아요. 당우지제에, 요때 당은 무슨 뜻이냐면 이 당요, 요거는 이제 우순이라 해가지고 요순 시대를 말합니다. 제는 우리가 국제시대 할 때 제는 경계 서로 연결됐다는 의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순 시대에 라는 말 뜻인데 원래 뜻은 요순 시대인데, 근데 뒷문장하고 해석해 보면 이 위성이라고 하네요. 어사위성. 이제 무슨 뜻이냐면 당요 시대에, 그러니까 요순 시대 이후 이때가 이제 어사자, 이때가 위성 가장 성했다. 쉽게 말해서 요순 시대가 그 무왕이 나와 있으니 요순 시대 이후 무왕의 시대가 그나마 쉽게 말해 여기 공자는 인재를 구하는 게 참 어렵다고 하는데, 요순 시대는 5명의 신하로서 나라를 다스리는데 무왕은 10명으로서 신하를 다스렸다. 그런데 그 10명도 보니까 유부인언이라 그 부인이 있었다. 그래 보니까 구인이이라. 실제로는 9명뿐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만큼 이 주나라는 10명의 신하가 있었지만 부인이 한 사람이 있었다. 요 부인이 누구냐면 무왕의 어머니 태사를 말하는 태사. 무인의 어머니 태사를 말하고, 그럼 이제 문왕을 기준으로 하면 부인이겠죠. 그렇죠? 문왕을 기준으로 이제 무왕의 아버지가 문왕이니까. 예, 그러니까 공자는 뭐 비꼰다는 말이 표현이 좀 이상하지만 그만큼 뭐 무왕은 10명의 신하가 있다 하지만 공자는 실제적으로 나라가 다스릴 인물은 실제적으로는 뭐 9명뿐이다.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길게 해석하는 이유는 요 죄를 어떤 식으로 해야 해석돼야 되는가. 요 문맥에 좀 편하게 해석하려면 요순시대 이후 주나라 시대에 그만큼 위성, 그만큼 성대했구나. 인재가 많다, 10명이나 많다고 하니까. 그런데 그 중에 10명 중에 한 사람이 부인이 있었지 실제적으로 9명이다 할 때는 요 제가 후라는 뜻으로 해석하는 게 문명이 좀 가깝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근데 그 이후에 이 논어 말고 요 제자가 후라는 뜻으로 쓰이는 문장은 거의 뭐 없다고 얘기하는데 조금 문명이 이상합니다. 그러면 여기 10명의 신하가 누구냐면 그냥 뭐 지나가라고 그러면 한 뭐 들어보긴 들어보십시오. 뭐 주공, 10명의 주공은 이제 무왕의 동생이죠, 그렇죠? 그 다음 소공, 태공망, 필공, 영공, 태전, 갱요, 산이생, 남궁팔, 태사라고 얘기를 하네요. 태사가 아까 말한 대로 무왕의 어머니고 문왕의 부인이죠, 그렇죠? 그 다음 이제 문맥이 좀 끊긴 얘기인데, 3분 천하, 천하를 세 3분으로 나누는데 그 중에 유기이라, 천하를 3분으로 했는데 그 중에 3분의 1을 있었다라고 하네요. 누가? 주나라가 그런 데 있어요. 주나라 그렇게 있어요. 주나라 문왕 시절에 그런 있었는데, 문왕이 그런데 이복사언이라, 복으로서 언을 섬겼다. 즉 이 하은주 시대 때 은나라 말기에 말미에 은나라의 마지막 왕이 주잖아요, 그죠? 주가 폭군이잖아요, 그죠? 폭군인데 은나라의 조그만 속국인 주가 거의 3분의 2나 차지했대요. 그래도 요거의 은을, 다른 말로 하면 은을 상나라로 하기도 하는데, 상나라를 처벌치지 아니하고 문왕은 자기로서 이거 뭐냐면 복종함으로써 은나라를 섬겼다고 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주지덕이라, 주의 요 지는 지시대명사로서 요 위대한 뭐 은나라를 섬겼다는 그런 뜻이에요. 섬겼다는 그 사실이 참으로 덕스럽지 아니한가. 기가위지덕 야이이라, 가히 덕에 이르렀다고 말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하네요. 좀 보충 설명하자면 이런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은주라는 나라 있었는데 은나라를 다른 상나라로 하기도 하는데 은나라 말미에 주가 왕이라는 사람이 폭군을, 참 폭군이죠. 그래서 그 문왕은 그래도 지방의 한 속국인 주의 왕이 문왕인데, 문왕은 그래도 인덕이 많아서 많은 사람이 이제 따랐죠. 그래서 저 주 폭군이 얼마만큼 자기가 나를 잘 섬긴다고 해서 한번 테스트 해봤다고 저는 옛날에 얘기도 했는데, 그러니까 여기 문왕이 그 장자를 쉽게 말해서 죽여가지고 그거를 이 살을 만두로 빚어서 과연 이제 문왕이 왕이 줬으니까 먹나 안 먹나 테스트 해봤겠죠, 그렇죠? 그래 먹고 난 다음에 나중에 신하가 돌아가고 난 다음에 그걸 토했다. 토해서 그 자리를 요즘도 관광지로 하고 있는데, 그만큼 신인이 이제 추출을 했대요. 그래서 이제 주변에 신하가 빨리 주를 토벌해야 되지 않냐라고 하니까 문왕은 그렇지, 아직 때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나중에 이제 문왕이 죽고 난 다음에 이제 무왕이 여기 나오는 무왕이 천기를 보니까 이때다라고 해서 요 주를 왕을 토벌하러 갔대요. 그래서 여러 가지 신하가 백이숙제 같은 말리고 어떻게 신하가 어떻게 황제를 쳐부수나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천기를 보니까 요때다. 그래서 문왕의 시신을 시키면서 관을 수레에 싣고 그래서 전쟁터에 가서 결국은 요 주를 토벌을 했다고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상나라를 무너뜨리고 드디어 이제 주가 천하를 통일하는 그런 시대가 됐대요. 그만큼 이제 주나라의 이 문왕은 이렇게 3분의 2는 모든 국민이 자기를 위한다 하더라도 끝까지 여기에 은나라를 봉사를 했다고 얘기를 한답니다. 그만큼 이제 덕을 칭송한 거죠. 저는 이제 뭐 시국 이야기는 잘 안 하는데, 혜원컨설팅 입장에서 이런 논어의 구절을 얘기를 한다 그러면 저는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싶네요. 국회 입장에서 현재 정국을 따져봤을 때 국회가 거의 3분의 2나 좀 야당의 지금 거의 말하면 100%는 아닌데 거의 3분의 2나 야당이 집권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과거에 뭐 독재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독재를 한다고 하면 다 이 행정부가 대통령이 독재를 한다 했잖아요. 그런데 행정부가 독재를 할 수 있던 거는 국회가 의회가 뒷받침돼 의회가 다수되면 행정부를 마음대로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시제를 보면 국회가 3분의 1을 점하고 있으니 국회는 다수결의 2분의 1 이상만 되면 무조건 법을 통과시키잖아요. 그죠? 물론 이걸 견제하기 위해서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고 있었지만, 이런 상황에 있다 보니까 참 행정부를 일을 하고 싶은 일도 있어도 뭔가 모르게 자꾸 국회가 막으니까 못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아쉬운 거는 뭐냐면 현재 야당 민주당이 자기네들이 거의 3분의 2는 뭐 180석이나 뭐 차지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 나오는 주나라의 덕처럼 천하의 3분의 그 중에 2를 가지고 있다고 하니 그래도 이 복사은 은나라를 잘 섬겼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 세상에 가장 변하잖아요. 그렇죠? 변하지는데 변하지 아니하는 것이 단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시간의 흐름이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시간의 흐름이다. 시계는 변함없이 흐르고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군대 시절에 저도 육군병장으로서 그 당시에 27개월, 물론 저 30개월이었는데 대학교 1학년, 2학년 때 교련이라는 수업을 이수를 했다 해서 3개월을 이제 감해줘가지고 27개월 군복무를 했는데 그 당시에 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국방부 시계는 거꾸로 매달려 놓아도 돌아간다. 언젠가는 제대 날짜 온다. 그렇게 힘들게 하지 말라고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좀 민주당 입장에 나름대로 할 말이 많겠지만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국방부 시계는 거꾸로 매달려 놔도 어차피 돌아가니 윤 대통령이 천년만년 대통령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건 어차피 5년 지나면 흘러가. 당연히 물론 그때 대비해서 현재 정부와 적당히 타협을 보고 국민을 위한 정치, 지금 당을 위한 정치란 뿐이잖아요. 그렇죠? 당. 현재 민주당을 위한 정치는 물론 민주당 입장에서는 국민을 위한 정치를 했다고 하지만 국민을 위한 정치, 과거에는 다 그거잖아요. 의회라는 것은 뭔가 모르게 합의를 하고 합의가 안 되면 뭔가 모르게 여러 가지 또 합의를 하고 시간 숙려 기간이 있다고 하잖아요. 숙려 기간. 그런데 가만 보면 따지고 보면 뭐 일방적으로 하는 그게 다 많으니까 쉽게 말하면 의회 독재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의회 독재. 과연 이 제가 인문학 차원의 입장에서 뭐가 그렇게 급할까?
윤 대통령 입장에도 5년이 지나면 어차피 물론 아는데 때가 되면 이제 3분의 2를 차지했으니 그만큼 국민의 세력을 국민들부터 지지를 받았다고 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것이 정치를 계속 잘 하고 있다면 그 다음에 당연히 대통령 민주당 쪽이 되잖아요. 그긴데 뭐가 그렇게 급해서 이렇게 의회 독재를 행동을 할까라는 그런 좀 아쉬움이 있지 않을까. 주나라의 하원주의 조만한 속국인 주의 문왕의 입장에서 많은 세력들이 3분의 2나 이렇게 주나라의 문왕을 섬기자가 빨리 왕이 되라고 주를 토벌하자고 얘기를 해도 문왕은 끝까지 자기는 은나라를 봉사를 했다고 하는 그 정신을 아마 본받았으면 현재 같은 좀 시국이 어지럽지 않지 않겠나라는 생각 드는데, 제가 지난 주말에 서울 종로 한복판 가보니까 참 이게 전쟁터가 이런 전쟁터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지금 세계 정세는 트럼프를 중심으로 참 이상하게 좀 많이 시국이 많이 어지러운데, 우리나라는 자꾸 이런 조그마한 뭔가를 못 참아서 꼭 그래야 될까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싶은 얘기는 쉽게 말해서 선거로서 선출된 공무원을 탄핵하는 방법은 다 다음 선거 때 선거로서 국민들은 결판을 내면 되지 않겠냐. 한번 당선됐다 해서 영원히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한 번쯤 잘하나 못하나, 못하면 다음에 내가 잘하겠다 이렇게 좋은 정책을 펴고 자꾸 합의를 보고 참 정신이 그럼 참 위대하다라고, 이 쉽게 말해서 강자가 약자를 보살피는 거지 약자가 강자를 보살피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이제 그런 차원에서 좀 아쉽지 않을까, 아쉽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문득 이런 구절을 생각하니까 주지덕, 주나라의 덕이 과연 덕에 이르렀다고 말할 수 있지 않겠나. 3분의 1을 차지하고도 자기는 힘을 숨기고 은나라를 문왕을 섬겼다. 자기 아들을 재료로 만두를 빚어서 와도 묵묵히 먹었던 이 문왕의 심정 좀 앞으로 정치할 분은 좀 되새겨 봐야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강자가 됐다. 이제 인문학적으로 말하면 강자가 됐다면 약자 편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어야 그게 진정한 강자지. 제가 내가 힘을 가졌다고 해서 뭐든지 다 한다. 그러면 반드시 부러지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 봄바람에 버들강아지란 바람에 쉽게 이렇게 흔들리기 때문에 부러지지 않지만 살아있는 거는 자꾸 이렇게 흔들어도 부러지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나 죽은 나무는 어떻게 해요? 강직하잖아요. 그죠? 빠닥빠닥. 그러나 바람을 불면 쉽게 부러지잖아요. 그죠? 예, 좀 그런 차원에 좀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아무튼 이 나라가 빨리 태평성대가 되길 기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